누나 좋아? 누나 좋아? 아이, 이뻐. 그래. 우리 같이 놀까? 같이 놀까? 음. 누나 옛날에 토끼 키워봤어. 이름이 샤방이었는데 토끼치고는 굉장히 오래 살다가 죽었어. 칠 년 살았거든. 대박이지. 에이, 귀여워. 만져도 돼? 어? 만져도 될까? 응, 만지면 안 돼? 가꾸야? 가꾸야? 안 갈 거잖아, 너. 그치? 이리 와. 아이, 이뻐. 아이고, 이쁘네. 아이고, 이쁘네. 누나는 동물이랑 좀 대화가 통해. 그래, 너 마음 다 안다. 호인사 해보자. 자, 네가 먼저 하면 되잖아. 만진다. 아이, 이쁘네. 아이고, 이쁘네. 오, 너 용기가 대단한데? 다시 한번 해본다. 에이, 이쁘네. 아이고, 아이고, 착해. 아이, 착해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예쁘네. 이것도 물인 줄 알고. 자, 누나 갈게. 잘 지내야 돼. 건강해야 해. 그래. 듣고 있네. 귀 쫑긋 움직이는 거 보니까 듣고 있어. 누나 저 멀리 가야 돼. 대구까지 가야 돼. 안녕. 안녕. 데리고 갈까? 데리고 갈까? 같이 살까, 나무라? 안녕.